Your heart flows me towards your heart. I had enough. I'm reclaiming myself. The act living
죄를 새겨주겠소.
육참 골단.
제압 개체에게 큰 피해를 준 것 같아. 이 팀의 직원다운 완벽한 공격이었어. 모두 집중해주길 바랄게. 이번에 제압할 개체는 이전과는 조금 다른 대응 방식이 필요하거든.
I wanted light. I wanted black and white. Clear cut, your evil's predefined.
된다면 사활을 건.
Your evil's predefined.
육참 골단.
방금 공격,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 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 관리자님, 어서 적대 개체를 자세히 파악해주세요. 안 그러면 많은 직원들이 다칠 거예요.
죄를 새겨주겠소.
이 전투는 승리할 거야.
Mermaid himself. At last, full speed towards.
육참.
상담에서 알려준 대로 잘했어. 역시 상담 프로그램을 진행한 건 잘한 일이야.
승부수가 먹혀들었군. 판세는 완벽히 우리에게 있었다. 정착지를 찾을 때까지 이 기세를 잃지 않기를.